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1대 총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보수 야당이 거의 폭망하다시피 하고 범민주 진영이 기대 이상의 엄청난 의석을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뭐 어느 세력이 더 많이 의석을 차지하게 되었느냐 이런 문제도 중요한 일이라고 보지만 이번 그 투개표 과정이 정말 공정하게 진행되었느냐 이런 문제에 일찍부터 잘 아시다시피 관심을 갖고 지켜봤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본 투표일에 투표를 했고요. 개표 참관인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았는데요. 그러니까 여수 지역에서 이제 저는 개표 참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21대 총선 개표 결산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참관을 하면서 직접 보고 경험한 것들 중심으로 오늘 이 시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그 투표소에서 여러분들 투표하실 때 뭐 사전 투표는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본 투표일에 투표하실 때에 아직도 관행적으로 이게 잘 고쳐지지 않고 있는, 관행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위법 행위를 한 가지 적발을 했습니다. 그것은 그 투표소에서 이제 그 투표지를 교부할 때, 선거인에게 투표지를 교부할 때 일련 번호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투표지 맨 그 밑에 삼각 종이가 있어요. 절지선이 있는 그 삼각 종이를 이제 일련 번호지라고 하는데, 일련 번호가 적혀 있죠, 거기에. 근데 그 일련 번호지는요, 선거인이 그 투표하러 왔을 때 그 선거인이 보는 앞에서 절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떼서 나머지 투표지를 선거인에게 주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일련 번호지를 이렇게 떼서 따로 관리를 하는 것은 투표지가 더 나오거나 덜 나오거나 그렇게 되는 것을 막고, 투표지가 정확하게 그 이제 개표를 했을 때 개표가 됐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한 하나의 용도거든요. 그러니까 100매를 분명히 교부를 했는데 개표를 해보니까 105매가 나왔다. 그러면 그 유령표, 그 5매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 그걸 원인 규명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은 일련 번호를 매겨서 그 투표지가 정상적인 투표지였는지까지 쭉 확인해 보는 거죠. 그런데 일련 번호지 저 투표할 때 보니까 미리 떼어놓고 주더라고요. 공직선거법 157조에 의하면 일련 번호지를 선거인이 보는 앞에서 분명히 떼게 되어 떼서 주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지적을 했어요. 현장에서 바로. 그랬더니 투표관리관이 저의 지적이 맞다라고 바로 인정을 하더라고요. 이전에는 좀 그걸 가지고서 투표관리관이 왜 뭐 저기 투표소에서 소란을 피우냐 뭐 이런 식으로 어이없게 대응을 해서 제가 관련한 내용을 가지고서 오마이뉴스에 기사를 쓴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자신도 일련번호지를 보는 앞에서 떼서 주지 않고 미리 떼어놨다가 주더라 라는 사람들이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그때. 이런 문제가 여전히 제대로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을 제가 이번에 경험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15일 개표 당일날 투표함 이송 과정을 제가 살펴봤습니다. 여수 지역 같은 경우는 여수 선관위의 이제 관외 사전투표함과 관내 사전투표함이 이제 보관되고 있었는데, 제가 여수 선관위 직접 가서 관외 사전투표함이 있는 사무국장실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6시 한 5분경이었나요? 그때 그 투표함 이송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물론 그 자리에는 정당 추천위원과 또 그 과정을 지켜보러 온 더불어민주당 참관인하고 뭐 군소정당 참관인 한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쭉 지켜봤는데 다른 게 저는 관심사는 아니었고요. 역시 사무국장실에 이제 관외 사전투표함을 보관 중이었는데 그 관외 사전투표함을 보관하는 그곳에 CCTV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관외 사전투표함은 그 사무국장실에 보관을 4, 5일간 하면서 CCTV 하나 없이 보관을 해왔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위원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때 정당 추천위원이 2명 그 이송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4, 5일간, 그러니까 관외 사전투표지를 이제 접수하고 또 그 투표함에다가 투입하는 그 과정을 정당 추천위원들이 몇 번이나 받느냐, 그러니까 하루에, 그러니까 뭐 오후 한 3시, 1시부터 3시까지 막 그 사이에 투입을 하루에 한 번 했다라고 하는데, 그때에 참여해서 보고 돌아가곤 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시간은 정당 추천위원도 없고 뭐 선관위 직원과 선관위 그 사무총장, 사무국장만이 있는 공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참 이게 검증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버리는. 그래서 관외 사전투표함 CCTV도 설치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아직도 해결이 안 됐고, 지금 일부 보수 유튜버들 중심으로 사전투표 조작설을 막 또 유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좀 제가 보기에는 가짜뉴스들에 가깝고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관내 사전투표함의 경우는 그 투표함 보관소에 CCTV가, 전용 CCTV가 설치가 돼 있지만, 관내 사전투표함 보관을 하는 사무국장 또는 사무과장실에 CCTV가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 그래야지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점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 조작됐는지 조작되지 않았는지 그건 누가 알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그것을 입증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거. 그것은 의혹은 제기할 수 있지만 입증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개표장으로 <coughs> 이동을 해서 접수부, 투표함이 이제 속속 도착해서 접수하는 과정을 쭉 한동안 지켜봤는데, 그 과정에 투표 참관인이 없는 투표소 투표함이 도착한 것을 봤어요. 그래서 이게 어찌된 일인가. 그러니까 투표관리관 말에 따르면은 그곳이 이제 여수 낭도라는 섬인데요. 낭도. 그 원래 섬이었는데 지난 2월 28일부터 연륙교가 개통이 돼가지고 사실 지금은 자동차로 이동이 가능한 육지까지 얼마 그 이동이 가능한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섬이 더 이상 이제 아니게 되었는데, 여기는 인구가 작습니다. 물론 선거인이 많지 않은 곳이죠.
그런데 그 투표함이 이송하는 과정에 참관인이 없이, 참관인이 한 사람도 참여하지 않은 채 투표함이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표소까지. 한 40분 정도 거리입니다. 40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그러니까 자동차로 이동했을 때요. 그런데 그 참관인이, 투표 참관인이 4분이 있었는데, 투표관리관이 물어봤대요. 따라갈 분이 있느냐고. 아무도 따라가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별수 없이 그 투표 사무원 한 사람과 자신 그리고 그 에스코트하는 경찰 차량 해서 이 투표함을 이송해 왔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곳은 드물죠. 드물지만 제가 이제 이 과정을 보면서 투표함 이송 과정에서 옛날에는 이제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벌어졌거든요. 실제로 그 3.15 부정선거라 뭐 이런 부정선거 역사를 보면 그런 일이 설마 있을까 했는데 있어요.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송 과정에서 뭐 어떤 부정 개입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투표함 이송 과정에 반드시 참관인이 그 동행하도록, 동승하도록 아예 법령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거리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낭도 그 섬 주민들이 말이죠. 이 참관인들이 왔다가 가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겨우 여비라고 해봐야 수당이 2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뭐 안 따라가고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원천적으로 이제 제도를 좀 바꿔서, 규정을 바꿔서 반드시 투표함 이송할 때는 참관인이 동승하도록 법제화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선관위 직원은 뭐 이렇게 참관인이 참여를 포기를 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인데, 한 표 한 표가 너무너무 소중한 표이기 때문에 이 표가 왜곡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투명하게 그렇게 제도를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뭐 근본적으로 원하는 것은 투표소 자체에서 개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데, 그러면 이송 과정의 어떤 위험성이랄지 이런 것 자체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극구 집중식 한 곳에 모아가지고 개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오마이뉴스에 기사를 썼으니까 한번 자세히 좀 살펴보시고요. 이번 개표 과정에서 눈에 띈 장면은 이번 그 총선에는 워낙 많은 그 비례정당들이 난립을 했지 않습니까? 35군데나 됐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투표지가 엄청 길어졌고, 이렇게 긴 투표지를 처리해낼 수 있는 투표지 분류기가 전자개표기가 없어요. 그래서 수작업 개표를 선관위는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인원을 더 많이 대량 투입을 해서 수작업 개표로 개표가 이제 정당 비례대표 투표의 경우는 수작업 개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개표 속도가 그 20대 총선은 여수 지역 20대 총선의 경우는 5시 그러니까 그 개표 이튿날 새벽 5시 30분에 마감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21대 총선의 경우는 개표가 여수 지역의 경우 새벽 4시경에 끝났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수작업 개표를 하고 투표지가 길어져서 개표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연이 될 거라고 다들 예상했거든요. 저도 아마 새벽 빨라봐야 6시 이전에 끝나기 힘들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그런데 새벽 4시경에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20대 총선 때는 투표지 분류기로 개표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새벽 5시 반에 끝났는데 우리 1시간 반이나 빨리 개표가 마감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은 수개표가 결코 기계 전자 개표기보다 늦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주는 놀라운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한 가지 개표 과정에서 눈에 띈 것은 개함부에 이어서 개함 점검부를 설치했더라고요. 그래서 개표 인력이 많이 투입되니까 가능한 건데, 개함부는 이제 투표지를 다 쏟아서 탁자에서 그 투표지를 정리하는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가지런히. 근데 개함 점검부에서는 A 후보, B 후보, C 후보 이렇게 쭉 그걸 계암 점검부에서 그 분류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가 하는 역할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사집계부에서는 그 투표지가 몇 매인지 그 헤아리는 작업을 했는데, 뭐 그렇게 해도 상당히 빨리 일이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이번에 여수 개표장 같은 경우는 뭐 그야말로 돗대기 시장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그 뭐 개표 사무원을 비롯해 선관위 직원, 그 다음에 참관인 할 것 없이 뭐 거기 안에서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코로나 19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들 많이들 또 이제 그 작업하시는 분들은 장갑을 끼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선관위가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개표장 출입자를 통제하는 인력을 아예 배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개표장에 비표가 없는 사람을 함부로 개표장에 드나들어서 개표 질서를 어지럽히지 않도록 그렇게 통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개표가 잘 진행이 되는 것을 보았고요. 또 한 가지 수작업 개표 과정을 예전에 오랜 세월 동안 보면은 휘리릭, 그러니까 일명 날림 개표, 휘리릭 개표, 그냥 막 그 여러 장을 한꺼번에 넘기면서 보는 그런 식의 그 대충 개표를 했는데, 이번 개표 과정을 보면 한 장 한 장 정확하게 수작업 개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제대로 개표를 수작업 정석대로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이게 참 오래된 문제이고, 이 문제는 우리 여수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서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반드시 앞으로는 좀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들어 갈 필요가 있는 또 것이 이상한 현상이 하나 또 발견이 됐습니다. 그것은 여수 관내 사전투표 월호동, 여수 비례 관내 사전투 월호동 개표 상황표를 살펴보니까 유령표가 나왔어요. 유령표 한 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교부한 투표지는 1817표, 1817, 1817표인데 실제 투표 수를 보니까 1818이에요. 한 매가 더 많습니다. 이게 일반 투의 경우는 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원인 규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전투표의 경우는 현장에서 투표지를 발급하지 않습니까? 예? 투표지 발급기로 현장에서 명부 단말기로 선거인이 누구인지 투표권이 있는지 확인하고 말이죠. 지문인식기로 다 또 선거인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투표지를 현장에서 발급해서 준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투표수가 한 매가 더 나올 수가 있습니까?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 투표록, 당시의 투표록과 그 다음에 개표록, 그 다음에 개표 상황표, 그리고 투표지의 QR코드, 그 QR코드에는 선거명, 선거구명, 관할 선관위명, 그 다음에 현재 QR코드를 확인한 결과 그 해가 몇 년인지 몇 월인지 이 숫자까지 들어있던데, 아무튼 그런 그 QR코드에 일련번호가 있기 때문에 일련번호, 투표지의 일련번호까지 다 확인해서 그 해당 투표구에 왜 한 매의 유령표가 발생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개표 과정에서 보통 이제 개표 상황표가 그 법정 공식 문서거든요. 개표 상황표에 따라서 개표 상황표를 가지고서 개표 결과를 선관위 위원장이 공표도 하고 후보자별로 몇 매를 얻었는지 그것이 이제 거기에 그 득표수가 다 기록이 되고, 굉장히 중요한 문서가 이제 바로 개표 상황표인데, 이번에 개표할 때 보니까 개표 진행표라는 괴문서를 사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그렇게, 전체를 그렇게 사용한 게 아니고, 관내 사전투표의 경우는 뭐 투표수가 많아서 그렇다면서 개표 진행표라는 괴문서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법 규정에 없는데 왜 사용하느냐라고 했더니 공직선거 절차 사무 편람에 그런 이 개표 진행표를 사용해도 된다라고 하는 지침이 있기 때문에 사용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관내 사전투표의 경우 많은 투표지 때문에 좀 몇 매인지 헤아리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서 이 투표함별로 개표 진행표를 가지고서 먼저 개표 내용을 쭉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 모아서 개표 상황표를 만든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야, 희한하다. 왜 이렇게 할까? 좀 그런 의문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정보공개 관련 정보공개 청구를 해놨어요. 그래서 공직선거 절차 사무 편람에 어떻게 나와 있는지 그 지침을 지금 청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좀 나오면 보다 더 정확하게 왜 이런 문서를 사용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당히 지금 법령에는 없는, 분명히 나오지 않는 문서를 개표에 사용을 했다는 사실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상당히 좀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전에도 선관위는 개표 집계 상황표라는 괴문서를 사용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해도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더라고요. 아무튼 자기네들 편의대로 그런 개표 상황표도 아닌 개표 진행 상황표, 개표 집계 상황표 또는 개표 진행표, 개표 상황표와 비스무리한 이상한 문서들을 만들어서 쓰고 있다. 이거는 좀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상대로 새벽 2, 3시경 되니까 참관인들이 하나둘 자리를 떴더니 거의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개표가 진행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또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참관인들이 12시, 그러니까 저녁 12시가 넘어가면 수당이 배로 되기 때문에 적당히 12시만 넘기고 그 다음에 자리를 뜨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것을 좀 더 선관위가 그냥 12시 넘었다 그래서 수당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몇 시까지 해야 지급한다, 정확하게 그 떠나는 자리를 뜨는 시간까지 그렇게 <clears throat> 정해야 개표할 때에 좀 더 그 투명한 개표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참관인도 없는 자리에서 개표들이 진행됐다가는 큰일 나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계속 되풀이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여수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개표 과정에 참관인들이 끝까지 자리에 남아서 개표를 좀 감시를 해야 정확한 개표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아무튼 이번 개표 저는 새벽 4시까지 거의 끝까지 이렇게 남아서 있었는데요. 아무튼 다들 뭐 수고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뭐 몇 가지 개표 과정에 투개표 과정에 문제점들은 여러분들을 한번 좀 깊이 여러분들 이런 문제들이 있었구나 아시고 앞으로 좀 제도 개선이 되도록 여러분들도 힘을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팔팔하게 달려요. 88 대리운전 061-681-8888 1,000원씩 기부하는 대리운전 88 대리운전 061-681-8888 팔팔하게 달려요. 88 대리운전 061-681-8888.